더 가야 될 일은 이제 더 저희가 이제 봐야 되겠지만 실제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이제 열심히 막 이렇게 달려오다 보니까 그 질문 혹시 계시면 제가 뭐 경험에 의해서 답을 좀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하는데요. 혹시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하시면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지금 당장 생각 안 하시더라도요, 저희가 그 이메일 주소를 적어놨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필름하고 인쇄전자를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한 20년 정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다양한 고객들도 만나고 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사항이 있으시면은 질문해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런 엔지니어링을 sharing하는 거 좋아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답해 드리겠습니다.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